네, 그럼 저희 이쯤에서 이슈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본격적으로 전화 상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먼저 걸려온 전화부터 저희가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부분 상담 도와드릴까요?
네, 송파구에 있는 그 헬리오시티 아파트 그 25평을 매수하려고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 그 전망을 알고 싶어서 전화했습니다.
네, 지금 25평 헬리오시티 아파트 알아보고 계신데 실거주를 하실 아파트인가요? 아니면 투자용으로 생각하세요?
네, 네, 예, 실거주를 하려고요.
실거주를 하실 목적으로요? 아, 그러면 혹시 시세 알아보셨어요?
시세는 한 6억 한 8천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송파 헬리오시티 25평 매수 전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네. 뭐, 헬로시티 하면 뭐, 가락시영을 이제 뭐 재건축해서 2018년 입주를 지금 앞두고 있는 주택인데, 어, 굉장히 큰 단지죠?
네,
이게 이제 뭐 8천 한 뭐 1, 200세대, 1, 200세대 정도 되는데, 자, 실거주 목적이라고 그러셨죠?
네.
자, 25평. 얼마 정도 간다고요?
지금 그 시세가 6억 8천 정도 하더라고요.
6억 8천, 5, 6, 뭐 8천. 뭐 이게 평당 지금 2,700, 800만 원 선 가죠.
네, 네,
자, 저는 뭐 이렇게 봅니다. 요즘에 이제 보면은 헬로시티 같은 경우도 뭐 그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데 아무래도 좀 큰 단지고 또 어떤 강남 3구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자, 뭐 보면은 지금 2호선 라인에 신천역 보면 잠실 S라든지 리센츠 아파트가 있고, 여기는 이제 지금 25평대가 뭐 여기는 이제 8억 5천 6천 갑니다.
네,
평당 한 3,400선이에요.
음,
자, 그래서 이 2호선 라인은 뭐 이제 어떤 그 집가 상승, 집값이 많이 상승했고, 2호선 라인이 원래 뭐 있던 라인이니까 집값이 다 반영이 됐다. 그래서 뭐 헬로시티가 앞으로는 또 많이 뭐 그 전망이 좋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
네,
물론 헬로시티가 전망이 좋다는 게 아니고요.
네,
저는 헬로시티 같은 경우도 전망이 좋지만 이 라인권, 자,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헬로시티 옆에 문정동 법조타운이 들어서죠.
네,
자, 그 옆에 이제 뭐 유통단지가 들어서고요.
네, 네,
이게 이제 뭐 2008년부터 뭐 2019년, 20년까지 계속 그 입주가 될 예정이고요.
네,
그래서 옆에 뭐 법조타운이 들어서고 유통단지가 들어서고 해서 주거 여건이 좋아지는 건 아니죠. 네.
음,
물론 이제 법조타운이 들어서면은 상주인구가 많이 생기고 상주인구가 많이 생겨서 어느 정도 헬로시티에 집을 찾는 어떤 수요가 늘어날 수 있겠지만 꼭 헬로시티만 찾으라는 법은 없거든요.
네,
하지만 기존에 이 아주 비닐하우스였던 이곳이 주거 환경이 좋아진 건 사실입니다.
네, 음,
하지만 뭐 공원이 생긴다거나 뭐 이런 건 아니에요. 네.
음,
자, 여기 보면은 지금 그 리센츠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 2호선 라인 주변으로 해가지고 지금 최고의 이슈죠.
네,
코엑스, 그 다음에 여기 한전부지가 이제 2018년, 2021년 정도에 이제 준공이 될 예정이고, 또 잠실 종합운동장까지 해서 여기 이쪽을 대거 개발해서 사실 이 서울에서 가장 큰 어떤 개발 호재 중에 하나고 집값 상승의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여기 리센츠라든지 엘스도 같이 올라갈 수 있고, 지금 이제 평당 3,400만 원이고 여기가 지금 2,800만 원, 700만 원 선이라고 한다면, 자, 어느 정도 지금 그 헬로시티가 대단지고 또 신축 아파트이고, 이게 2008년도에 지금 들어선 아파트거든요.
네, 음, 네,
리센츠라든지 그 지금 엘스라든지 이게 2018년에 입주하면 10년 차 정도가 났는데, 저는 충분히 헬로시티도 가격 상승을 할 수 있다고 보는데 쫓아간다고 보지만 입지 자체는 더 좋다고 보지는 않거든요.
네, 네, 네,
하지만 이게 10년 차이고 지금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집값 수요에 영향을 미쳐서 지금 평당 3,400만 원이지만 저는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음, 네, 음, 네,
자, 우리나라 아파트가
어, 네,
강남 시대는 끝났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지만 지금 분양가도 뭐 4천만 원대, 그 다음에 매매되는 게 한남더일 같은 경우는 뭐 작년에 실거래가 평당 거의 8천만 원 선에서 거래가 됐거든요. 삼성동 아이파크는 평당 5천만 원 선에서 거래됐습니다.
네, 어,
그 다음에 청담동의 마르크히스라든지 그런 아파트들도 뭐 6천만 원대 형성이 돼 있어요.
네,
자, 과연 그러면 우리나라 아파트가 이 한남더일이라든지 이런 아파트가 평당 1억 선을 넘어설 것이냐? 더 이상은 더 올라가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음, 네,
미래에 대해서 쉽게 관측하기는 힘들겠습니다만, 또 우리나라가 이미 저성장 시대, 3%도 안 되는 저성장 시대에 접어들어서 과연 이 어떤 부동산에 많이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냐, 그런 점에서 볼 때 저는 대만을 예를 들고 싶습니다.
네, 네,
이 대만이라는 나라 타이페이가 타이페이 시내 평당 2억 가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네, 네,
평수는 뭐 250평이래요. 아파트 한 채 500억입니다.
어,
대만이 우리나라가요, 1인당 GDP가 28,000불이고 대만이란 나라는 23,000불 정도 됩니다.
네, 네,
우리나라보다 못 사는 나라예요. 평당 2억짜리 아파트가 있다는 얘기예요.
네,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타이페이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청담동이나 한남동처럼 단독주택 지을 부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거의 아파트에서 고급 주택이 형성됐고, 그런 점은 다르죠.
네.
그다음에 대만의 많은 중국에 진출했던 그런 기업들, 우리나라도 중국 진출에 지금 많이 유통을 하고 있지만 예전 같은 경우 이제 뭐 중국이 이제 뭐 인건비도 저렴하고 여러 가지 세제 혜택을 줘서 많이 진출을 했었는데 지금 예전에 중국이 아니죠.
네.
거의 G2로 부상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인건비도 올라가고 세제 혜택도 예전만큼 아니기 때문에 유통을 하고 있는데 바로 이 대만도 중소기업 위주로 발전했던 그 대만도 바로 중국 본토에 진출했던 기업이 유통을 하면서 대만으로 들어오면서 그 업종이 거의 맞지 않은 업종들은 돈이 갈 데가 없기 때문에 부동산으로 가서 상가도 2%만 돼도 거래되는 그런 어떤 형상을 보이고 있고 이 아파트도 뭐 500억, 600억 같은 아파트를 삽니다.
네.
물론 우리가 대만을 똑같이 따라가라는 법이 없지만 우리나라도 저성장 시대에 접어들었지만 지금 금리가 계속 낮고 그 어떤 저금리 기조에 부입부 빈입부 있는 분들은 더 계속 있어지고 없는 분들은 없어지는 그런 경향이 강해진다고 한다면 그 돈은 바로 또 아파트로 갈 수 있고 부동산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또 올라갈 수 있다고 볼 때 아주 오늘 뭐 긴 얘기를 했습니다만 짧게 요점을 정리하자면 바로 이 헬로시티는 여러 가지 몇 점에서 볼 때 실거주도 저는 좋다는 그런 결론을 좀 내리고 물론 그 실거주 지금 여쭤보시는 게 투자 가치도 있냐 그런 걸 여쭤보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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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런 면에서 볼 때 전망은 좋다. 다만 뭐 선택을 하실 때 층이라든지 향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고려하시고 전체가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네.
팔릴 때 이제 좋은 층, 좋은 향 위주로 많이 거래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꼼꼼히 살피시고 투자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송파 헬리오시티 아파트 실거주 겸 투자 목적으로 향후 전망 좋다고 알려주셨네요. 참고하셔서 좋은 결정 내리시기 바라겠습니다.